필리 갈 준비 됐어? 필리야, 갈 준비 됐어? 나름 관심을 받네. 아 너무 웃긴다. 그러네. 다리까지 있네. 뭐야 이게? 애기들이 좋아하겠네. 야, 내가 빌이 데리고 있을 테니까 가봐. 아니 아니, 아이스 스톤 아웃사이 되게 많아. 그리고 원래는 라즈베리만만 하려고 했다. 근데 mm. 딱눈 앞에 보여가지고. 아웃스테이, mm. 이제 이거... but... <laughs> 그래서 <웃음> 오빠가 하나만 사라 그래가지고, 아맥이 사고 라즈베리 딱, 아그두개 사자. 근데 별로 안 컸어. Those t o s ladies yeah. that were petting him, I asked them mm. how the t oh, They're very good. Mm. 확실인기장이네이기또라시네응 오빠 잘 먹어 음. 아 맛있다 응 음, 맛있다 되게 가볍네 뭔건 따뜻하지 않총 그냥 37불 나왔어 나쁘지 <목소리> <낮구도> 않아 <목소리> 그치? 응응 <목소리> 음. 그게 가, 나는 솔직히 진짜 한 50불은 나올 것 같았거든? 카드 받았어? 아니 아니 카드밖에 없어 아 귀여워. 귀여워. 뭐야? 너무 귀엽다. 아 애들은 안된아 강아지 안 된대? 아, 여기 되게 예쁘다. 어, 뭐야? 식물집이구 어. 아, 멀리 왔다. <T> <mic> <웃음> <웃음> 없어 이제 노멀이야 노멀. <웃음> <웃음> 오 재미 너무 귀여워 시이 좋아한다. Hi r e 가까봐 <laughs> I thought she was more of like uh energetic and kind of oh she's pretty dangerous. She's really good with the kids, with grass, especially Ah, he's pointing at ice crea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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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ce cream. Mama first. Ah, that's your mama. Oh yeah. Oh yeah. Yeah, yeah. So wow. I, this is great. 너무 <laughs> 일찍. 끊임없이 사람이 들어오는 중. 먹어보세요. 먹어봐. 어떤지 궁금해. 그래? 되게 보기에는 그냥 흰죽 같이 생겼다.

스스 <목소리나> <목소리나> 티라미수도 엄청 있을것 같아. 오 <목소리나> 응. 몰랐어 응. <목소리나> 음, <목소리나> 맛있어? 음. 너무 달 좋아 그런 거. Yeah. b i 음, 내 스타일인데? 음, 맛있다. 되게 합이 좋다. 그지 않아? 와, 젤라또 너무 맛있는데? 브라이언한테꼭 얘기해줘. 어, 젤라또 너무 맛있어. 이거랑 같이 먹어도 진짜 맛있어. 너무 고급지다 어제 먹은 젤라또는 정말 디센트하다는 말이 이해가 간다 최고 끝이었지 아니 웨이드가 It's a decent place 이랬어 I understand 나 엄청 맛있었는데 어떻게 디센트 아, 플레이스라고 yeah, 하지? Yeah, yeah. 좀 봐봐 이거 봐 이게 지금 과일이야 음. 음. 오빠 말대로 나 배부르겠어 못 먹을 것 같아 오빠 말대로 이걸 한번 졸였어 캐러멜라이샀 했어. 너무 맛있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음. <놀람> <놀람> she gets up behind the tree it went off earlier ah, 걔 하필 전화래해르지 Hated by the stuff that he does and stuff like that. So. 오빠 배 진짜 크다. 건물만해. 뭘님 가비. 아 상쾌해 나 근데 이 계절에 온거 너무 좋아. 이상 상쾌한 물 맛본 거그치지 에스프레소 마키아로 같은 거. 아, 교토 라떼 맛있고, 카페 라떼도 맛있는데, 스페인쉬 라떼는 조금 달려나? 음. What is dark 라떼? French cocoa to c r e